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 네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안에서 흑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백을 공격을 가면서 조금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잡아야지만 이 흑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입니다. 여기에 약점을 연결하는 건데, 이거는 백이 이렇게만 두더라도 네, 백이 살아버리겠죠? 네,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직접 연결하는 거는 실패가 되고요. 두 번째 수로 어, 이곳을 가는 건데요. 이곳 같은 경우도 백이 여기를 옵니다. 그럼 흑은 이쪽으로 와줘야 되거든요. 지금은. 그때 백이 끊습니다. 그럼 단수치고 연결할 때 네, 안 되겠죠? 여기 흑이 잡히는 순간 네, 이 백을 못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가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수로 이곳을 가볼까요? 자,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역시나 흑 한 점을 끊어 잡습니다. 자, 여기서는 흑이 이쪽을 치중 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그때 백이 두고 이곳을 먹여치겠다. 자, 먹여치는 거는 의도가 있어요. 백이 딸 때 다시 먹여치겠다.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 백한테 지금 따달라는 게 흑의 의도입니다. 그러면 여기 단수 치면서 백 너 여기 연결 못하지 않냐, 내 점 연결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살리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장면에서 백이 따내질 않겠죠. 지금은 이곳을 연결합니다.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단수 쳐도 이곳을 따내는 순간 백이 그냥 살아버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네, 밀고 들어가는 것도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치중을 가는 건데요. 자, 여기서 백이 이 한 점을 뭐 그냥 끊어 잡을 순 없어요. 왜냐면 그냥 단수치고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만 오더라도 근데 너무나 알기 쉽게 백이 연결이 안 됩니다. 이거 두면 이쪽으로 와서 단수와 동시에 얘가 환격이죠. 그럼 얘가 잡혔으니까 흑은 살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끊는 것보다는 이곳을 일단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곳을 갔을 때 또 중요합니다. 자, 요런 모양은 어, 되게 많이 나오는 형태의 모양이기 때문에 어, 같이 또 수읽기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여기에서는 흑이 이거 갈 수는 없죠. 그쵸? 지금 살아버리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이곳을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선 백이 못 두죠. 자충입니다. 어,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한 점을 끊어 잡는다. 그때 이곳을 들어가게 되고요. 이거를 따내면 이곳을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그럼 여긴 계속 못 따요. 백 입장에서는. 이거 따, 따줘야 되는데 그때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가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두면서 네, 백 네 점을 잡으면서 흑을 살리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백이 여기서 흑 한 점을 끊어 잡지 않고 그냥 단순히 두 점을 네, 따낸다. 그때는 흑이 이곳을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는 역시나 백이 이거 가면은 이거 준다 그랬어요. 그러면 백이 이쪽을 가면 어떻게 두죠? 여기 연결하면 그때는 흑 한 점을 살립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도 여기 지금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수상전. 근데 한 수 느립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백이 먼저 잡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네, 역시나 연결하는 것도 안 되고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 장면에서 한 점을 그냥 따낸다? 그때는 이렇게 두면 됩니다. 백이 이곳 갈 수는 없죠. 네, 그냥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기 끊어 잡아줘야 되는데 그때 흑이 단수를 치는 순간 역시나 백이 연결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겠죠. 그럼 이쪽 두면 네, 네 점 잡으면서 네, 흑 네 점을 또 살리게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단순히 이곳을 연결하는 거는 이곳만 오더라도 네, 깔끔하게 백이 살아가지고 안 된다 그랬고요. 어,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밀고 들어간다? 이것도 이렇게 둡니다. 그럼 흑이 이쪽 와줘야 되는데 그때 끊습니다. 그러면은 역시나 네, 이렇게 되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흑을 살릴 수가 없고요. 자, 그래서 흑이 조금 강력한 수는 여기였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백이, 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끊어 잡습니다. 그때 흑이 치중 가줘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이곳을 오고요. 이곳 둬줘야 돼요. 먹, 먹고 그 다음에 먹여쳐야 되는데, 자, 여기서가 또 백이 또 중요했죠. 자, 여기서 그냥 따내는 거는 흑이 이쪽으로 오면서 네, 연결이 안 된다 그랬어요. 자, 하지만 백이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네, 이건 너무나 간단하게 백이 살아버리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쪽으로 오는 거는 아쉽게 실패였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였죠? 네, 이 문제는요, 첫 수로 이곳을 치중 가는 건데요. 백이 이 흑 한 점을 단순히 끊어 잡는 거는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곳만 오더라도 연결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는 없었고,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우선 끊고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가 또 중요했죠. 자, 요런 모양은 실전에서 또 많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좋은 맥점 자리가 있어요. 자, 여기는요, 흑이 이렇게 둬야 돼요. 자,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여기 못 두죠. 그럼 백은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먹, 먹는다. 그때는 흑이 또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흑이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이곳 가면 안 됩니다. 이곳 가면은 백이 이쪽 흑 한 점만 잡더라도 이거는 네, 아무런 수가 나지 않겠죠. 자, 지금은요, 흑이 이쪽으로 오는 게 좋아요. 백이 이렇게 못 둔다는 이야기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딸 때 그 다음에 가겠다. 그럼 백이 이쪽 두면 이쪽 오면서 백을 잡으면 되고요. 백이 이쪽 두면 그때 단수 치면서 여기가 연결이 안 됩니다. 이쪽 두면 네, 따내면서 역시나 흑을 살릴 수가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흑 두 점을 따내지 않고 여기 한 점을 끊어 잡는 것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이곳을 또 들어갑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는 이걸 따줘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또 먹여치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백은 이거 따줘야 되는데 그때 연결하면서 단수. 이제는 연결이 안 되겠죠. 자충이니까. 그럼 결국엔 똑같은 모양으로 네, 백을 잡으면서 흑을 또 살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온다. 이때는 흑이 그냥 연결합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도 수상전이기 때문에 흑 네 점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은. 그때 단수 치고 네, 이쪽으로 오면 그때 또 들어갑니다. 그럼 이쪽으로 오고 두 개 되면 네, 한 수 흑이 빠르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백을 또 제압을 하면서 흑 네 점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